어. 왕퀘나 하자. 뭐야 형, 왕퀘 출두 어떤 악질 새끼가 자꾸 부여성 북쪽의 소환으로 계속 숨겨놔. 아, 이거 출퀘는 건들지 말자. 진짜 우리 모두의 공익을 위해서 저기다가 갖다 뒀는데 무례하게 피해할게. 직접 전할 말씀을 나에게 통해서 하시오. 지가 어깨 높아져가지고, 그죠? <laughs> 얌전히 전갈 아니면 전갈장만 줘라. 아이씨, 이런 거 막 캐시로 한 만 원 정도 내면 전갈하고 전갈장만 주는 <laughs> 네, 그런 캐시, 그런 비엠. 음, 조금만 머리 굴려도 별의별 게 다 나오죠. 하지만 이게 그런 악질 비엠 없을 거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어? 야, 안 하는 사이에 마공, 마법이 좀 공속이 좀 빨라진 것 같다? 그 공격력이 왜 이렇게 세진 것 같지? 무슨 패치 있었나요? 빨라졌어, 빨라졌어. 마법 공격이 빨라졌어. 잠깐 다시 보자. 야, 이거는 이거는 근본보다 더 빨라요. <laughs> 지금 공속 너무 빠른데? 뭐 오히려 좋아. 네, 빠르면 좋죠 뭐. 이거 막타 치는 거 아니지 얘 설마? 어, 이거 관상이 안 좋아요. 어, 관상 안 좋은데? 옛날 그 하던지 그대로 하고 있어 진짜. <laughs> 아, 진짜 관상 과학이네 진짜. 아까 저 새끼 오면 바로 스틸할 거야. 근데 아 뜨거. <laughs> 아 뜨거. <laughs> 어 뜨거워. 어디? 아이고 이뻐라. 음, 이거 지금 옷이 까만색이 아니고 테두리가 초록색인데 크로마키 때문에 초록색으로 나오는 거 너무 귀엽네요. 자, 자, 바람의 나라 옷 입었네 보들이. <laughs> 전사네. <laughs> 닉네임 뭐야? 에이스? 인기도 내려버리죠. 여기 아직 인품이 없네요. 아쉽지만. 쟤 먼저 갔지? 야 빨리, 야 빨리 빨리 전갈 줘. <laughs> 아! <laughs> 오케이, 전갈장. 이거 봐, 스틸하려고 저러고 있네. 야, 에이스 스틸하는 미친 개. <laughs> 이거 봐, 지금 전부이가 이렇게 때리고 있는데 저걸 저걸 막타 치려고 저러고 있는 거 봐. 어, 아, 감정 표현까지. 어, 같이 때리자 이거. <laughs> 야, 지금 서로 눈치 싸움 중. <laughs> 어어어, 이게 바람이야. 어, 이게 바람이지. <laughs> 아, 서로 안 잡고 있는 거 봐. <laughs> 지옥의 이지선 다 갑니다. 네. 이거 누가 자, <laughs> 이거 누가 막타 치는지. <laughs> 닥쳐. <laughs> 자, 질 갑니다. 나 자, 자, 질. <laughs> 자, 제가 잡았죠? 음, 이게 바람이죠. 어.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했으면 자기도 당할 준비는 해야겠지? 아, 근데 이거 채널 이동 먼저 하는 사람이, 먼저 하는 사람이 지는 건데. <laughs> 주술사도 구십 대 경팔하나요? 주술사는 경팔 안 해요. 지금 뭐 보니까 뭐 도적들 경팔한 사람 봐-, 보이는데, 주술사는 경팔해봤자 아무 쓸데없기 때문에. <laughs> 어, 주술사 경팔하는 거 진짜 미친 짓입니다. 네, 주술사 구십 대 경팔하잖아요? 그냥 게임 접어야 돼. <laughs> 다시 키워야 돼. <laughs> 누가 막 약 팔아가지고 막 지력 올리면 뭐 신수마법 세져요 이런 똥소리 듣고 경팔하는 사람 없죠? 그러니까 개미 눈곱만큼 세지는 건데 그거를 막, 막 유의미한 차이 막 이런 걸로 약 파는 사람들이 있어 가끔. 자, 주술사 경팔하면 채마 올라가서 첨사냥 안정성 좋아짐. 아이씨. <laughs> 아, 그건 맞긴 한데, 아, 진짜 그러지 마. 이거 바린이들 진짜 팔아요 그러다. <laughs> 주술사는 왜 팔면 안 되나요? 주술사는 헬파이어를 구십구 대 배우기 때문이죠. 우리는 필살군무 같은 기술이 없잖아 구십구까지. 저 사람들은 있고. 그리고 저 사람들은 또 파는 거 그냥 취향이야. 다 파는 것도 아니고 팔 사람만 파는 거고. 예전에 공증 확률 올라간다고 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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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증 확률 올라가는 거 맞아요. 근데 저는 어차피 많이 올려도 저 현인 때도 개실패했고요, 공증. <laughs> 어, 공증은 현인도 실패해. 그래가지고 이게 많이 올라간다고 공증 백 퍼센트도 아니고 나는 체감 잘 안 되던데? 야, 진짜 자무주로 저거 잡고 있는 거 봐. 진짜 눈물 난다. 도사 진짜. 좀만, 좀만 도와줄게. 쫄지 않아도 돼. 야, 중독까지 걸어줄게. <laughs> 쫄지 않아도 돼. 어, 스틸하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훈훈하네요. 어? 음? 내가 지나가는 척 하면서 때리기 한 다음에, 어, 지나가는 척 하면서, 그러니까 왜 건드려 먼저. 어? 이거 봐, 서로 눈치 싸움 하고 있는 거 봐. 어? 이 아저씨 뭐야? 어? 자, 불려고 때리고 있습니다. 네. 해봐 한번 어디. <laughs> 야, 잠깐 삼파죠. <laughs> 아, 쾌감 오죠. <laughs> 아, 바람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었나? <laughs> 권보들 양아치네. 먼저 십이 검. <laughs> 어, 넌 오늘 왕퀘 못해. <laughs> 자, 제 정갈장이네. 페이크를 걸면서 저 새끼 정갈장이잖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laughs> 어?
<laughs> 아, 아 바람 개재밌는데? <laughs> 자, 가재가 수속성이라 뇌진주 계열이 딜 더 박혀요. 아, 그렇군요. 저도 그러면 나중에 환상의 섬 생기면 저기 화상굴 가서 진짜 천무주 갈겨버리면 걔네들 불이니까 딜 더 들어가겠죠? <laughs> 아하! <laughs> 오, 몰랐음? 아, 저 몰랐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화살 부수기생, 아! 내 호박! <laughs> 씨발. 아, 내 호박. 아, 이렇게 서두르면 안 돼요. 자네 호박을 떨어뜨려 주워왔다네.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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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 아, 안 줘, 아, 안 줘도 돼. 야, 안 줘도 돼. 아, 어디가, 아이. <laughs> 아이, 참. 어? 왔냐? 자, 숨막히는 심리전 들어갑니다. 다시. 어, 시작해야겠지? 임무 좀 볼까? 전갈장이야. 아, 진짜. 근데 저런 악질은 솔직히 자기 임무가 아닌데도 죽이는 경우가 있죠. 어, 나가, 나갔어? 나도 나갈 거야. 어, 어차피 내 거 아니야. 어, 어차피 나 전갈장 아니거든? <laughs> 어디 갔어? 런했네? 런한 거야? 빠르게 잡아, 빠르게. <laughs> 빠르게 잡아, 빠르게. <laughs> 저 매크로로 안녕하세요 하는 거 너무 귀엽다. <laughs> 선행을 베풉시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 이게 바람이지. 어, 서로 죽이려고 난리치는 게 바람이 아니고 마비 걸어주는데 고맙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근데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림이라고 꼭 말을 해야 돼. 어, 안 그러면 스틸하는 줄 알아가지고. 어? 그곳에 들락일 수 없다고? 어떤 놈이야. 아씨. 아, 이거 봐, 다 걸어가네. <laughs> 어떤 놈이야. 아, 이런 악질 놈들. 이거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아, 이거, 야, 이거 투명 도적 있지. 아, 진짜. <laughs> 딱 여기에 있네. 왜냐면 내가 더 한 칸 위로 가야지 클릭을 할 수 있는데 <laughs> 딱 여기 있어요. 아, 이거 참. 이거 일 년 정도 뒤에 후발주자들이 할 것도 많고 좋은 템도 싸게 사서 더 쉽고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맞나요? 아니, 이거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뭐 일 년 후를 벌써. <laughs> 아, <laughs> 너무 오래 존버하는데? 하고 싶으면 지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떤 새끼야. <laughs> 아, 진짜 이 <laughs> 너무 추억을 구현하라고 이, 이 정도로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니, 추억을 이렇게 구현을, 아, 아! <laughs> 존나 기분 나빠. 야, 야! 비영승부로 넘어가고 필살검만 한번 긁고 가야 되는데, 사실. 그게 맞지. <laughs> 호박 판다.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laughs> 부여왕도 안 산대요. 아, 부여왕은 호박 안 사죠. <laughs> 아, 그쵸. 야, 야, 뭐야, 얘. 너 뭐냐? 전갈장이야? 아, 까비. <laughs> 아, 레벨 빨리 이업만 하고 유령 퀘스트 받자. 이제 유령, 유령 왕퀘. 아, <laughs> 이거 방금 보셨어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서로 길 비켜주려고. 아, 이 훈훈한 게 바람의 나라지. 에이스 점마 구십 렙 때 해킹해서 경팔해버리고 싶네. <laughs> 그럼 뭐 바람의 나라 접어야지 뭐. 네. 왜? 전갈 잡아야 돼? <laughs> 둘러싸고? <laughs> 어? 전갈 잡아야 돼? 전갈 잡아야 돼? <laughs> 그러니까 왜 건재려 먼저. 여기 다 훈훈한 사람들밖에 없는데, 그죠? 어. <laughs> 그래. 넌 도망치는 게 어울려. 이건 내 거. 오, 설마 설마 설마. 아! <laughs> 우! 먼저 유령굴 갈게. <laughs> 음? 야, 전사 온다. <laughs> 얘 왜 와? 너 왜 와? 잠깐만. <laughs> 너 왜 와? <laughs> Hi. <laughs> 아, 진짜. Hi. <clears throat> Hi.
<laughs> 고. 이것도 바람의 나라 컨텐츠인가요? 나쁜 마음을 먹으면 생기는 컨텐츠입니다. 어? 소환 소리 났다. 누가 뭐 데려왔나? 아, 음, 사람 없네. 다 다른 채널로 갔네요. 드디어 에이스와의 전쟁을 끝나게 됐네요. <laughs> 뭐, 아, 네, 아, 네. 우리의 인연 여기까지군요. 네. 화이팅! 아, 다른 채널에서도 잊지 마! 전사는 출두 없죠. <laughs> 아, 잠깐만. 도사하고 도적은 출두 있어요? 전사 빼고 다 있어요? 아, 그럼 전사는 왕퀘 어떻게 해요? <laughs> 뭐 결혼해야지 뭐. 걸어가야지. 아, 그래. 던파 여기 누구 있다. 아이씨. <laughs> 여기서 있으면 어떡해? <laughs> 어우 씨, 깜짝이야. 아, 근데 그런 게 있어. 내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도 그냥 그 나랑 싸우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긴 해요, 사실. 안 싸우는 게 그래서 제일 좋아, 사실. 야, 이거 또 누구야? 아, 진짜. <laughs> 야, 투명 쓰고 길 막지 말라고. 도적들은 지나가는 주술사가 저주 마비 걸어주면 기억시억도 안 침 싸가지. 야, 그 저 직업으로 말하지 말고 그 사람이 이상한 거라 생각하면 안 될까? 그렇게 치면 아까 그 에이스도 주술사야. <laughs> 저 마비 걸려있는 거 잡으려는 이렇게 딱 저주 걸어주고 그러면 중독까지 덜어주면 기억시억 받을 수 있죠. <clears throat> 어, 아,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이게 바람이거든. 아. <laughs>
아무도 안 껴줘서 후여성 열쇠로 다 닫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왜 그래? <laughs> 미친 흑화했어. <laughs> 응, 나 그럴 줄 알고 파란 열쇠 바로 샀어. 응. 가자, 유령굴 가자. 유령굴 가자. 슉, 짝. 와우! 유령 퀘스트를 내놔라. 자, 고스트 헌터 출동. 아, <laughs> 아, 흑령 좀 잡으란 말 좀 하지마 좀. 그치, 이제 지령, 사령 이런 게 서영가제급이야. 서영가제보다 더하죠. 아. 오케이, 초급 유령. 초급 유령은 이 굴부터 있죠. 일 굴에는 있는 건 전부 다 고급 유령이지. 여기 안 가죠? 얘, 어, 얘 고급 유령 말고 여기 안 가지나? 옛날엔 가졌는데. 아, 딜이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 지금 중독 걸려 있대요. 그리고 지금 뭐 풀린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넥슨에서 그냥 좀 유도리를 발휘해서 여기 물 뚫어주고 중급 유령도 그냥 왕퀘 넣어주면 안 되나? 왜 중급 유령은 없을까? 중급 유령 잡기 좋은데. 야, 무시무시하다. <laughs> <clears throat> 경험치는 좋으니까 한잔하죠. 네. 경험치가 지금 이십팔 퍼센트거든요? 와우! 팔 퍼센트 오르네, 이 레벨에. 옛날에 궁사가 진짜 재밌었던 게 뭐냐면, 자, 궁사를 보면 지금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사람이 주술사밖에 없잖아요. 근데 궁사는 그래도 필살기가 원거리란 말이지? 그래가지고 체력 얼마 없는 그 주술사가 때리던 거 그냥 확 갈겨버리는데, 그냥 궁사가 그게 유일한 필살기였죠, 왕퀘 할 때. 어, 투열 일식, 투열 이식, 지금 레벨 칠십일인데 칠십이 되면 투열 이식 배우잖아. 투열 이식 배우면 조금 숨통이 좀 트이긴 해요. 투열 일식은 진짜 개쓰레기여가지고. 아, 신바람 얘기하지 말까요? <laughs> 아, 저 그래도 좀 궁, 궁사도 키워가지고, 네. 아, 참을 수가 없네요. 슬슬 휴경 키고 하죠. 아, 그런 말하면 또 바샌드 싫어한다니까요. 자, 그럼 그러면 황금 돋보기를 말해버릴 거야. 아니, <laughs> 지금 봐봐요. 지금 봐봐. 지금 마법이 실패했습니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마비가 안 걸려? <laughs> 주술사 유령이라 꽤 고급이겠네요. 전사가 죽으면 유령 보초되는 건가요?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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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부담스럽게 진짜. <laughs> 보무 좀. <laughs> 귀엽네. 아, 근데 걸어줘야 돼. 서로 도와야지. 근데 도적은? 어, 법사를 도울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일방적인 관계라고 할 수 있죠. 도적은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됨. 하지만 걸어달라 하면 다 걸어준다. 그쵸, 그쵸. 상대가 뭘 해주진 않지만 내가 해준다고 해서 손해는 없는. 그러면 걸어주면 기분 좋죠. 그래도 무지성 보무 좀 안 해서 다행이네요. 인사 먼저 하고 고맙다고도 하고. 그쵸, 그쵸. 안 그랬으면 보무, <laughs> 아, 그냥 보무. 근데 이런 놈은 없겠지? 파티하고 있지도 않은데 그냥 보무 이런 놈은 없겠지? 어, 너 뭐 맡겨놨어 보무? <laughs> 보목이나 살아 이 새끼야. 해안가에서 보무 좀 외치던 저, 전사 매크로도 보, 보무 주셨나요? 그건 아니죠. 어제 지나가던 도적이 보무라길래 보무 주니까 채 이러던데, 아, 그건 너무 싹바가지가 없다. <laughs> 근데 만약에 님이 도사예요. 공주 좀. 아, 이러면, 아, 공주까지 바란다? 아, 진짜 인품 내려야 되는데. <laughs> 공주는 파티하는 사람들끼리도 공주 달라고 하면 정색 말고 그냥 비영사천문 갈겨야 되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 버전 그거 돼요? 그 도사 그거 있잖아. 오, 오, 그거 뭐지? 약간 해골 소환하는 거 그거 이름 뭐였지? 소원강신 그거 돼요? 왜 다 알아듣는 거냐고? 아, 그걸 왜 몰라. 우, <laughs> 비슷한 걸로 파륜무차, 아, 파륜무차지도 뽕, 뽕, 뽕 이거고, 노도성왕은 약간 약간 꿀렁꿀렁 소리는 나, 나는 게 노도성왕이고, 어, 약간 다릅니다. 네, 달라요. 암튼. <laughs> 자, 생명의 기원 성대모사도 가능한가요? 아, 그건 못합니다. 생명의 기원은 어, 감히 입으로 할 수 없는 소리예요. 유령굴 투에서 들어가자마자 찍어서 유, 초급 유령 맞히기?
어, 미션 좋은데요? <laughs> 초급 유령 맞추기. 야, 저거 진짜 너무 운빨인데? 잠깐만요. 초급 유령 딱 한 번 찍을게요. 간다. 어, 얘 아니야. 뭔가 뭔가 고급 유령이야. 뒤통수가 고급스러워. 잠깐만. 마비 걸려있는 거 보니까 이건 무조건 고급 유령이야. 자, 간다. 얘. 오! 와우! <laughs> 미션 성공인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밑에 고급 유령인 것도 확인하자고? 아, 이거 기본이지. <laughs> 뒤통수에 써있잖아, 고급이라고. 음, 음. 근데 제가 고급 유령이라는 그 근거는 뭐냐면요, 보통 고급 유령을 잡는 왕퀘는 고, 유령굴 일 굴에서예요. 근데 저기서 저기에 마비가 걸려있다는 거는 아무도 잡지 않겠다는 말. 그래서 고급 유령이라고 선, 어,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맞아. 고급 유령이면 일 굴에서 잡았겠지. 그렇게 유추를 그냥 한 거예요. 그냥 확률 높은 걸로 찍은 거죠. 근데 초급 유령은 진짜 찍은 거임. <laughs> 총총.